네, 안녕하십니까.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용호, 마호, 서호, 삼개나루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날의 용산, 마포, 이 서강 지역에 있었던 세 개의 나루를 통칭해서 삼개나루라고 불렀다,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조선시대 마포나루의 본래 이름이 바로 이 삼개나루였는데, 이 와우산, 노고산, 용산의 구릉이 한강으로 뻗어내린 곳에 세 곳의 포구가 있었고, 이를 서마오 용호라고 불렀으며, 이 세 개가 묶여져서 삼개 포구가 됐다, 이런 얘기가 되겠죠. 여기서 이 석삼자, 이 삼이라고 하는 것이 마, 소위 그 배를 짜는 삼마로 잘못 표기되게 되면서 오늘날의 마포가 되게 되었다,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와우산 자락의 서강대교, 노고산 자락의 삼개나루, 용산 자락의 이 용산나루의 이 세 개가 합쳐져서 마포가 됐다는 설도 있고요. 또 하나의 설로 들을 수 있는 것이 이 오늘날의 마포와 마주보고 있는 이 여의도 너머의 영등포 방향 쪽에 이쪽에도 샛강에 나루가 있었으니 섬에 있는 나루라고 하는 의미에서 섬개가 삼개가 됐고, 삼개가 한자로 바뀌는 과정에서 마포로 바뀌어서 결국 이 영등포 쪽에 있었던 샛강의 나루의 이름이 마포여서 마포리였고, 마주보고 있는 포구이기 때문에 이 지역도 마포라고 불렸다라는 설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찌됐든 현재의 이 마포 지역의 그 용강동 그 유수지 주차장 부분, 이 유수지가 이쪽에 있는데요. 바로 이 마포대교 북단 지역의 이곳 지역이 원래 삼개나루 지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삼개포구라고 하는 표지석이 적혀져 있는 것이 바로 이 마포대교 북단 용강동 마포 유수지 부근이 되겠고요. 바로 이 삼백포구라고 하는 것 자체가 결국 십구 세기 초에는 매일 오십여 척의 상선이 드나드는 해운 중심의 마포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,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마포 새우젓 장수라든지 서울 깍쟁이 같은 말이 생겨나게 된 진원지가 되었던 것이 마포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조선시대 삼남의 물자가 모여드는 한양의 관문이었던 것이 바로 이 마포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진 속에 있는 이 마포 나루의 모습이 되겠고요. 당연히 이 지역이 활성화된 경강무역의 거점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런 마포를 중심으로 해서 결국 서강과 용산을 통칭해서 삼개나루라고 이렇게 불려졌을 정도로 이 경강무역의 거점이 되었었던 지역이 바로 이 삼개나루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등포 일대 형세도를 드린 지역에서도 서강과 마포, 용산 지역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, 당시에 이 백사장으로 이루었었던 여의도 일대를 넘어서서 시흥 등 남쪽으로 가는 중요한 길목에 위치하고 있었던 나루들이 바로 이 삼개나루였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의미에서 서강 지역과 지금 마포, 용산 지역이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경성지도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었다는 것은 바로 이것이 십구 세기 이래로 이 경강 교역의 가장 거점이 되었었던 마포 나루의 상주 인구들이 중심에서 이십 세기까지도 이렇게 큰 타운을 이루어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너머 쪽에 이제 새롭게 강남 지역에 영등포가 새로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모습을 이 지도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날 그래서 이 광흥창역과 합정역 사이에 상수역이 있는 와우산 한강변으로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 서강나루였었고, 현재 서강나루의 표지석으로서 삼개나루의 하나로 삼남지방과 서해안 지역의 곡물과 어물이 들어오던 창구라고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는 표지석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. 특별히 이 서강 지역은 이 나루라기보다는 세곡선의 선착장의 기능을 해서 지금도 남아있는 이 광흥창, 풍저창의 강창이 이곳에 설치되었던 이유도 그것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현재는 이 서강 봉원천이 유입이 되게 되는 이 서강대교로 이렇게 바뀌어져 버려서 옛 영화는 우리가 현재 찾아보기 어렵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한편으로 이 원효대교 북단 지역에 이 용, 용산나루가 위치하고 있었는데 현재의 모습은 이런 모습으로 바뀌어 버렸고요. 이 만초천이 유입되게 되는 지역에 용산 나루터가 가까이 표지석이 있어서 그 흔적을 표지석으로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, 이 강북 강변도로가 이렇게 놓여지게 되면서 이곳 또한 예전의 나루의 그런 번화했던 모습은 이제는 그 다리 위로 주행하고 있는 자동차의 물결을 통해서만 우리는 짐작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더불어 이 마포대교의 모습과 더불어 여의도의 모습을 함께 보면서, 자, 이 밤섬과 여의도 또 그리고 넓은 이 한강의 물길들이 무심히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의미에서 삼개나루의 영화도 옛 이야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현재는 다리로 바뀌어버린 서강나루, 마포나루, 용산나루의 이 삼 개의 이야기를 오늘도 꽃밭을 가꾸는 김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.